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안경원숭이 제가 1인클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경원숭이 맵은 맵 중앙에 이렇게 힘의 핵이 자리 잡고 있는데 오늘은 HP가 20만에 71만 4천, 91만 4천이네요. HP가 낮으면은 이거는 에너지가 되면은 충분히 바로 핵딜을 해도 괜찮은데 만약에 HP가 조금 많이 높다, 200만이 넘어간다 이러면은 쇼크를 조금 줄이고 딜을 하는 게 조금 더 좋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힘의 핵 기준 8시 방향 여기 아이스석상 아래쪽으로 침투해서 바로 핵딜을 할 건데 쇼크를 여기 있는 launcher, shock launcher 3개에다가 쇼크 한 방 사용하고 여기 shock launcher 3개랑 런처 하나 해서 쇼크 한 방, 그리고 여기 런처랑 기관포에서 또 쇼크 한 방, 그리고 여기 런처에서 또 쇼크 한 방 해서 총 4쇼크 딜을 해볼 생각입니다. 근데 여기 지금 내리는 쪽에 런처가 하나 있어가지고 내릴 때부터 연막을 조금 사용해야 되는데 아니면 이거는 조금 멀리 이쪽에 런처 사거리 밖에서부터 내려서 가는 방법도 있거든요. 자, 일단은 플레이를 하면서 한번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그냥 내리면은 2연막으로 내려야 되는데 조금 안전하게 한번 가볼게요. 2연막 랜딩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가지고 여기 멀리서부터 이렇게 내려주면은 괜찮거든요. 자, 연막을 조금 사용해주고 런처 사거리 들어갈 때쯤에서 연막을 좀 사용해야죠. 어차피 2연막이네요. 근데 섬광탄을 한 방 더 쓴 거니까 이러면, 자, 그리고 브릭상사도 내려주고 깔끔하죠? 아, 너무 많이 갔다. 아, 여기로 침투합니다. 퍼지면 인식이 안 되면 진짜 좋습니다. 인식이 안 되면 런처들이나 쇼크 런처가 공격 날아오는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약간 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인식 안 돼서 올라가는 게 진짜 좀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찍어주고, 자, 쇼크를 잘 사용해야죠. 자, 에너지는 충분하고요. 자, 여기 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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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크. 제대로 다 들어갔죠? 자, 딜 들어갑니다. 자, 충분히 끝날 것 같거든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딜을 하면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힘의 기준 여기 화염방사기 옆에 아이스 공격석상 쪽에서 딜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방어타워 배치에 따라서 전체적인 전략은 조금씩 바뀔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면 안경원숭이 공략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